예, 최고위원 신동욱입니다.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 검찰을 내전과 도덕적 파탄의 아노미 상태로 몰고 가려는 이재명 정권에 엄중히 경고합니다. 사실 그동안 쭉 봐왔던 방식이어서 크게 놀랍지는 않습니다. 특정 집단을 혐오 세력으로 몰아서 국민을 선동하고 그 선동으로 얻어진 에너지를 독재와 장기 집권의 연료로 사용하는 전술은 사실 역사가 오래된 전술입니다. 2차 세계대전 직전 나치를 비롯한 파시즘 정권들이 유태인을 표적 삼았던 바로 그 방식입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2025년 대한민국 검찰이 그 집단 광기의 표적이 된 듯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대다수의 국민들이 대장동 항소 포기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하는데도 항소 포기의 주역으로 의심받고 있는 박철우 대검 반부패 부장을 검찰에 꽂히라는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영전시켰습니다. 역설적으로 보면 그가 이번 사태의 주역이자 가장 큰 공로자라는 사실을 자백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박철우 지검장에게는 대장동에서 이재명이라는 이름 석자 완전히 지우라는 새로운 미션이 주어졌을 것입니다. 반면에 항소를 주장하고 항소 포기 이유를 설명해 달라고 요구했던 검사들은 징계, 좌천, 강등, 고발로 위협하며 검찰을 극도의 혼란 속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검찰 내부는 지우려는 검사들과 지키려는 검사들 사이에 내전이 벌어질 것입니다. 항소 포기 외압의 피의자로 수사를 받아야 할 박철우 검사는 필사적으로 대장동에서 이재명이란 이름 석자는 물론 그 흔적까지 완벽하게 지우려 할 것입니다. 범죄 수익 환수의 최고 전문가라는 박철우 서울중앙검사장이 앞으로 어떻게 범죄 수익을 숨기려 하는지 저희는 국민과 함께 끝까지 지켜보고 책임을 묻겠습니다. 이 희대의 막장 드라마를 국민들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